하원인시티에서 격리 업무를 볼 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고졸 이상의 학력과 경력 2년 이상이면 지원이 가능하며 근무지는 흑석동입니다. 명성 오토샵에서 자동차 정비원 1명을 모집합니다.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고 근무지는 대치동입니다. 주식회사 SDC 시스템에서 네트워크와 보안 엔지니어 1명을 모집합니다. 신입 직원을 모집하고 있으며 근무지는 방배 2동입니다. 주식회사 터치웍스에서 사무보조원 1명을 모집합니다. 학력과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고 근무지는 도산대로입니다. 노케제이에서 시각 디자이너 1명을 모집합니다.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이 가능하며 근무지는 압구정로입니다. 섬김케어 방문요양센터에서 재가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으로 책정되며 경력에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카페 더 매드에서 양식조리사 1명을 모집합니다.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고 근무지는 신사동입니다. 주식회사 안나블루에서 백화점 판매원 1명을 모집합니다. 경력 1년 이상이면 학력에 상관없이 지원 가능하며 임금은 시급으로 책정됩니다. 근무지는 중구 소공동입니다.